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8년 6월 9일 6월의 2주차 토요경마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배당 승부사 강팀장과 새벽조교 지킴이 강백호가 함께 풀어보는 그냥 왔다 왔어 방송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자, 이번 주는 출전 두수가 좀 줄어서 경주가 한 3개 경주가 깨졌는데 1등급 경주가 취소가 됐고 4등급 경주가 취소가 되면서 토요경마 국산 6등급 경주가 1경주부터 4경주까지 분할이 되면서 출전 두수가 대폭 좀 줄었습니다.
예.
자, 지난주에 뭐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또 일요일 날은 우리 뭐 삼복승 999까지 맞추신 강 팀장님, 이번 주 토요 경마는 좀 어떨까요?
지난주하고 좀 비슷하게 흘러갈 양상이죠. 무엇보다 이제 주로 모래를 교체한 이후에 내선이 그리고 또 앞선이 굉장히 유리하다는 그런 판단하에 저마다 내선을 파고드는 작전을 이번 주에 많이 구사할 건데 또 이번 주는 또 틀릴 수 있어요. 뛰어봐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로 상태를 꼭 체크를 하시고 일단 출주 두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압축을 잘 한다면 이번에도 충분히 다적중을 노려볼 수 있는 하루가 아닌가 이렇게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전반부 경주는 좀 출전 두수가 적고 후반부로 갈수록 조금은 좀 배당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경주가 있는데, 강 팀장께서 준비한 경주는 4경주와 마지막 10경주, 4경주와 10경주, 또 강백호는 6경주와 9경주를 현장 승부처로 공략을 하겠고요. 전반부 4경주에는 강 팀장이 특급 승부처로 아주 내용이 좋은 마필을 놓고 공략을 하겠고, 마지막 또 10경주 역시도 인기말을 뒤로 돌리고 때린다고 하니까 4경주, 10경주 꼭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강백호는 6경주, 9경주 한번 현장에서 멋진 적중을 만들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월 9일 토요경마. 자, 강 팀장과 강백호가 준비한 내용을 가지고 1경주부터 바로 출발을 하겠습니다. 자, 토요경마 1경주인데요. 총 8마리가 출전을 했지만 사실 어느 놈 하나 믿을 수 있는 마필은 단 한 마리도 저는 없다라고 보여지는데, 자, 그 가운데 안쪽에 3번 라온 옵티무스가 전개 이점이 상당히 좋은데, 자, 고개가 좀 높은 단점은 있습니다. 자, 체격은 좋은데 이번에 선행을 좀 나가면 어떨까요?
그렇죠. 밀고 나가야죠. 자, 이번 경주는 혹시 이신영 조교사가 이 방송을 보고 계신다면 무조건 깨지더라도 내선 선행을 고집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3번 라운 옵티머스는 우리 강현님이 서두에 언급해드린 마치 고개가 높아요. 이런 마필들은 마필 경합에서 고개가 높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앞 지세도 높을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서 한 발 밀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거는 반드시 선행을 가야 승산이 있다는 겁니다. 특히나 이번 주도 주로 상태가 좀 가벼울 가능성이 높죠. 선행마가 굉장히 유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경기는 단독 선행까지 노려볼 수 있는 찬스인 만큼 다비드 기수, 야무진 말머리, 선행 강공승부 반드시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여기서 7번 서핑 포인트가 많은 인기를 모을 겁니다. 이 마필도 아직은 5번을 뛰면서 입상을 못했는데 마체가 좀 얇죠. 420km뿐이 나가질 않다 보니까 항상 이 마필도 몸싸움에 좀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병합훈련은 또 열심히 했는데 뭐 일단은 뭐 7번 서핑 포인트도 전개 이점이 좋고 8번 머니 대륙은 원래 직전 경주에 다리 상태가 안 좋았다가 좀 늦게 데뷔를 했는데 사실 뭐 크게 더 좋아진 모습은 없지 않느냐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 오히려 안쪽에 2번 대명솔라라는 마필이 좀 더 병합훈련도 열심히 했고 국산 4등급 언제나 정상이라는 마필 또 이렇게 파트너를 바꿔가면서 훈련을 했는데 인코스의 이점 뭐 이동국 기수 아낄 이유는 없다라고 보여지는 마필이 되겠고요. 자, 배당을 노린다라면 4번 초원여전사. 자, 이것도 사실 뭐 16번 뛰면서 다 걸음이 나온 마필인데 뭐 어부지리성, 뭐 마체가 좀 얇기 때문에 따라가서 앞선이 무너지기를 기다렸다가 한 발을 좀 쓴다라면 4번 초원여전사는 배당을 한번 안고 있는 마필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자, 저희 방송에서는 3번 라온 옵티무스가 사실 7번 서핑 포인트보다 앞선 전개를 나설 수 있는 그런 찬스를 맞이했기 때문에 거리를 줄여나온 만큼 3번 라온 옵티무스를 축으로 3번, 7번 일단 기본으로 한번 추천을 드리겠고요. 자, 8번 머니 대륙은 워낙 뒷심 여력이 좀 짧은 만큼 안쪽에 있는 2번 대명솔라라든지 배당을 안고 있는 4번 초원여전사 이쪽으로 한번 배팅 포커스를 맞춰보시길 바라면서, 자, 3번, 7번 주력에 3 넣고 2번, 4번까지 추천을 드리면서 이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이경주 경주거리 1000m 암말 한정으로 펼쳐지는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도 딱 3마리 정도로 압축을 해야 먹을 게 있습니다. 왜냐면은 2번 로만 블레이드가 2주 만에 나왔는데, 자, 여기서 또 와야죠.
그렇죠. 2주 만에 나왔다는 것은 그만큼 건강하다는 거거든요. 자, 서울의 김영관 마방, 바로 50조 박재우 마방입니다. 관리 시스템이 워낙에 좋고 또 성실한 마방이고 1등 마방답게 굉장히 저돌적인 공격적인 작전을 구사하는 아주 멋진 조교사입니다. 이번 게이트 임기영 기수가 스피드형 마필 잘 다루잖아요. 이번에도 한 바퀴 승부, 물론 안쪽에 발빠른 마필이 있긴 합니다만은 충분히 스피드에서 압도할 수 있고 또 거리적으로 유리하고 직전 경주 보여준 그 기록이라면 이번에도 입상과 우승권 전력이기 때문에 높은 점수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2번 로만 블레이드는 직전 11번에서 외곽 선행을 나갔는데 이번에 뭐 2번 게이트고 안쪽에 발빠른 1번 한라대로가 있지만은 1번 한라대로는 매번 가서 최선을 다하고 깨진 마필입니다. 자, 그런 만큼 2번 로만 블레이드는 이번에는 또 우승은 받아놓은 밥상이고, 자, 문제의 마필은 1번, 3번, 6번 이렇게 세 마리가 인기를 나눠갔는데 그나마 6번 크림플라워가 5등급 믹스 평촌이라는 마필과 병화훈련 시 좀 더 늘어난 걸음이고 거리를 줄여 나왔기 때문에 곱게 따라가는 전개라면 충분히 해볼 만한 마필이 되겠고, 자, 1번 한라대로 아무리 주로가 좀 빠르게 진행된다 하더라도 직전에도 다습한 주로 아주 최적의 조건이었는데 그러고도 무너졌습니다. 요번에도 뭐 나름 앞쪽에서 정준이가 이빠이는 밀고 나오겠는데, 자, 과연 1번 한라대로 배당도 없는데 메리트는 없다. 그렇다면 3번 지공질주, 요것도 13번 뛰면서 단 한 번도 못 들어온 마필이고 직접 10번 게이트에서 따라가는 전개였는데 뭐 기록적으로 본다라면 1번 한라대로보다는 조금 뒤처집니다만도 신영철 기수가 또 직접 조교를 했고, 이번 주 토요 경마는 문세영 기수가 기승정지로 인해서 일요일날 기승을 하는데 뭐 3번 지공질주가 오히려 좀 배팅에 값어치는 있지 않겠냐. 그래서 저희 방송에서는 딱 두 방 막권을 공략합니다. 2번 놓고 3번 6번. 뭐 1번까지 들어오면 틀리는 막권이죠. 뭐 빨갱이 다 때려선 돈이 안 되기 때문에 자, 2번 놓고 3번 6번 두 방 막권 추천드리면서 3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3경주 1000m 경주가 되겠고요. 이번 경주 역시도 4번 로열 프린스. 자, 이번 주는 또 임기원 기수가 개돈 탔습니다. 뭐 좋은 말만 타는데 4번 로열 프린스 훈련 상태 좋고 뭐 이거 어떨까요?
예. 예. 그렇죠. 일단은 뭐 강의원님이 일단 50%의 해답을 보여주셨어요. 정답을. 훈련 상태 좋고 일단 훈련 상태 좋으면 50점 따고 들어가는 겁니다. 요건 꼭 체크하시고, 자, 두 번째, 이 마필이 농땡이 기질이 워낙에 심해요. 그러다 보니까 마방에서 거세를 단행했죠. 직전 경주는 이제 거세 후 첫 경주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경주력 향상에 만족해야 했다면, 자, 이번에는 거세 후유증이 완벽하게 사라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훈련 상태가 좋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자, 이번 경주 앞선 공략도 가능하고 또 만에 하나 선행에 밀렸더라도 또 따라도 갈 수 있는 뚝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 편성이라면 풍부한 거리 경험 살려 경주 경험 살려 충분히 경쟁력을 논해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나머지 마필 중에서 6번 사이먼프 루트, 마체가 좀 얇은 마필이고 직전 경주에 용근이가 탔을 때 한번 놓고 때렸는데 초반이 조금 느린 듯 합니다. 자, 그러면서 마지막 추입력을 끌어냈는데, 자, 이번에는 유승환 기수가 또 직접 원정 훈련을 나서면서 의지를 보였고, 또 사실 그 유승환 기수가 25조의 말 채플퀸인가 그 말을 수요일날 조교하다 다리가 하나 부러졌는데, 자, 6번 사이먼트 루트는 아낄 이유는 없다라고 보여지는 마필이고요. 뭐 7번 승리라이크, 이 마필 역시도 직전에 초반에 상당히 좀 느렸습니다. 늦발길을 보이면서. 근데 이 마필은 워낙 또 초반이 느리니까 1000m에서 올라오다 보면 경주가 끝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실 그렇다 보면 특별히 강한 상대도 없고, 그렇다고 뭐 3번 광폭 주행이 조금은 걸음이 좋아졌고, 게이트가 상당히 안쪽으로 들어왔는데 이 마필은 뭐 휴즈로도 수성챔프 이런 마필들과 병합훈련을 했는데 직전 3월 28일 날 거세를 하고 나와서 조금은 악벽기가 순치는 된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 3번 광폭주행은 배당을 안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자, 이번 경주는 4번, 6번 한방 막권입니다. 그냥 자, 4번, 6 배당은 또 없는데 4번, 6번 하고 거기에 3번 광폭주행이라든지 뭐 7번 승리라이크를 3복승식 정도로 한번 공략을 복승 3복승식까지 공략을 하는 것도 유리하겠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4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4경주 미리 설명을 해드린 대로 강 팀장께서 첫 번째 특급 승부처입니다. 자, 지난주에 우리 강 팀장님이 금요일 경마에서 거의 뭐 7개인가 8개 맞췄고 또 토요일 경마에서는 뭐 거의 퍼펙트에 가까운 그런 적중률을 만들어내셨는데 자, 이번 경주는 1000m입니다.
<laughs> 예. 예, 예.
현장에서 2번, 7번이 많은 인기를 모을 텐데 또 내용 좋은 마필이 있다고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2번, 7번은 뭐 일단 스피드와 지구력을 겸비한 마필이고 앞선 공략을 노릴 마필들이기 때문에 내용이 좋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세게 보시는 분들 이 두 마리 사셔도 되고요. 그러나 저는 또 우리 고객 여러분과 회원 여러분들은 2번, 7번보다 더 준비가 잘 된 마필이 있어요. 이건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번 경주를 위해서 정말로 열심히 준비했고요. 또 걸음발이 완전히 뒤집어졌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이제 걸음발이 완전히 조시가 났을 때 그런 단어를 쓰는데 그런 마필이 딱 이번 서울 4경주에 출전합니다. 멋진 승부, 뭐 쌍까지 한번 때려도 될 만큼 좋은 내용이니까 물론 이제 복승식으로 노려야 되겠지만 다양한 승식을 노려도 될 만큼 좋은 내용이라는 점 기억하시고 4경주를 반드시 적중해야 돼요. 왜 그러면 후반부에 승부 경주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서울 4경주 총알을 만들기 위해서 철저히 준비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4경주 강 팀장의 특급 승부처 꼭 함께해 주시길 바라면서 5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5경주 1000m 경주가 되겠고요. 레이팅 35점에 제일 가까운 6번 영원한 순간이 56.5km. 자, 이 마필은 좀 체중이 빠져야 된다. 저는 이렇게 항상 보는데 전개가 좋은 6번 영원한 순간이 이번엔 좀 뭔가를 만들어보고 병합훈련까지 하면서 의지를 보였는데 좀 어떨까요?
예, 일단 이번 경주 이제 편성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봐요. 왜 그러냐면 5등급 마필치고는 굉장히 약한 편성입니다. 거의 뭐 6등급 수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렇게 센 편성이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6번 영원한 순간은 이런 편성을 만나기가 사실 쉽지 않거든요. 뭐 하나 좀 아쉬운 게 있다면 활기가 직전만 못하다는 게 못내 아쉬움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6번 영원한 순간은 보폭이 넓기 때문에 힘으로 밀어붙인다면 충분히 상대마들이 약하다는 점에서 경쟁력을 보일 수 있다는 거고요. 또 김태훈 기수가 유예를 하면서 원래 이제 기승경주를 유예를 하면서 이번 경주 임하고 있다는 점을 생각할 때 더더욱 승부 의지 면에서도 높은 점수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6번 영원한 순간은 아마도 현장에서 체중이 빠져나올 겁니다. 뭐 다이어트를 했다고 하는데 과연 한 체중이 뭐 많이 빠질수록 좋습니다. 이 마필은 520kg짜리 덩치가 크기 때문에 뭐 한 15kg, 20kg 빠져도 더 좋은 마필이니까 자, 6번을 놓고 2번 초동 레이서. 자, 이 마필이 문제의 마필인데 24주 공백을 갖고 직전 경주 빠른 선입전개 막판 안으로 기대는 악벽. 원래 이 마필은 좀 안으로 기대는 악벽기가 있어서 출전 주기가 좀 깨졌다 나온 마필인데 뭐 가능성은 있습니다. 자, 이 마필도 안쪽 게이트 2점으로 개홉게 빠르게 나올 수 있는 마필이고 나머지 마필 중에서 3번 하이유레카도 직전 경주 이것도 뭐 결정력이 부족하고 26번 뛰면서 사실 실전에서는 어느 정도 걸음은 다 나왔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3번은 이번에 4번 세라몬드가 아마 기습을 때리고 나갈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렇다면 전개는 그렇게 썩 좋은 마필은 아니고요. 자, 여기 5번 퍼펙트 삭스 역시도 출전 주기가 조금 가볍지만은 출전 주기가 조금 늘어졌지만 새벽 훈련 시 걸음은 상당히 경쾌한 발걸음을 보이면서 상태는 좋습니다. 어차피 기록적으로도 1분 1초대 직전 경주 비록 입상을 못했지만은 이번에 안토니오 기수가 훈련을 하면서 자, 걸음은 좀 더 좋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안쪽에 있는 1번 최고의 찬사는 직전에 과다 채찍을 좀 때렸고 그렇다 보니까 이번 경주는 뭐 6번 영원한 순간을 놓고 분산 배팅을 해야 되는데 자, 우선적으로 안쪽에 2번 초동 레이스, 3번 하이유레카, 5번 퍼펙트 삭스 중에서 한번 골라내야 되지 않겠냐. 2번 초동 레이스가 또 안으로 기대는 악벽기를 제대로 순치를 못한다면 과신은 할 수는 없다. 그렇다면 조금 혼전 경주이지만은 6번 영원한 순간 체중만 제발 좀 빠져서 나오길 기대하면서 자, 2번, 3번, 5번 이렇게 세 마리 마필만 추천을 드리면서 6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6경주는 강백호의 현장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6번 금화썬더에 붙여서 11번 라이징 삭스 깜빡이 마권인데요. 자, 분명한 것은 6번, 11번의 마권을 한방 마권으로 때리기에는 좀 뭔가 찝찝한 구석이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 자, 지금 11번 라이징 삭스가 직전 틀어서 올라오는 끝걸음이 좋았는데 늘어난 거리 1200m에 과연 직전 같은 전개가 나올 것이냐. 이번 또 레이스가 상당히 빠른 마필들이 많기 때문에 자, 6번, 11번 저배당 마권을 뒤로 하고 자, 6번 금화썬더는 여기서 한번 대가리를 놓고 때리는데요. 후차권 마권 사먹기 좋은 마필로 6경주 현장 승부처 멋진 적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200m가 되겠고요. 승급전에 나서는 1번 럭키 춘향과 11번 러닝스톰이 현장에서 많은 인기를 모으는 경주입니다. 하지만 초반에 발빠른 마필들이 많이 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12번 러닝스톰 직전 경주에 제가 최은경 기수 말 타는 거 보고 잘 탔다라고 저는 생각을 전혀 안 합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13마신을 벌리면서 레이팅 점수를 무려 15점을 쳐먹었습니다. 이거는 정말 말을 이렇게 타서는 안 되죠. 아무리 이길 거라도 적당하게 이겨놔야 되는데, 아니 무슨 뭐 올림픽 신기록 메달 따는 것도 아니고, 참네 진짜. 자, 이거 뭐 57kg. 그래서 부담 중량이 늘어났습니다.
그렇죠. 레이팅 점수가 이제 꽉 찼죠.
어떨까요? 동아가 외곽에서 훈련을 바꿨는데.
예, 예. <laughs> 일단 이제 부담점이 많이 높아진 게 사실은 조금 찝찝해요. 왜 그러냐면 이게 다마가 작은 마필이거든요. 430kg짜리. 거기에 이제 중반에 또 이 마필은 앞에 몸 말이 가는 꼴을 못 봐요. 그러니까 굉장히 투지가 정말 좋은 마필. 이제 한센 자마답게 투지만큼은 정말 청담도끼가 부럽지 않은 그런 마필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번에는 또 좀 강해졌다는 거예요. 상대가 워낙에 여유가 많았기 때문에 직전 경주 충분히 이번에도 경쟁력을 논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만 만에 하나 이동하 기수가 무리하게 시종 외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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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경우 의외성도 내포되어 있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다만 능력 상승세는 뚜렷하고 투지는 만땅이다. 요 점은 분명히 높이 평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문제의 마필은 1번 럭키 춘향. 자, 이번 경주는 한센 자마필이 3마리인데요. 안쪽에 1번 럭키 춘향, 9번 라온앨리스, 11번 러닝스톰. 이렇게 모두 한센 혈통을 지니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모두 초반은 빠른 마필들이죠. 자, 1번 럭키 춘향도 신의 명령과 2등급 마필 대등한 탄력감을 보였고, 자, 9번 라온앨리스도 게이트는 좀 외곽으로 밀려 있어서 장담을 할 수가 없겠지만 선두권에 나선다라면 인기마의 허점을 한번 충분히 파고들 수 있는데, 자, 저희 방송에서는 놓고 때릴 마필은 바로 7번 글로벌 뱅크를 놓고 때리자라는 겁니다. 왜냐? 이 마필들은 지금 승급전에 나서는 마필들인 반면 7번 글로벌 뱅크는 누가 탔습니까? 이거? 데뷔 때부터 9번을 뛰면서 다 문정균이가 탔습니다. 단 한 번도. 자, 그런데 김동수 기수로 훈련자를 바꾸면서 지난주부터 했을 때에는 그냥 너 정균이가 못 들어왔으니까 알아서 타라. 이거는 아니겠죠. 28조에 상금도 없는데. 그렇다라고 7번 글로벌뱅크가 발이 느리냐. 제가 봤을 때는 11번, 1번, 9번이 발은 빠르지만은 7번 글로벌뱅크가 마음만 먹으면 선행까지도 나갈 수 있다라고 보입니다. 자, 그래서 7번 글로벌뱅크를 놓고 7번, 11번 기본 막권이고요. 7 놓고 1번, 9번까지 한번 공략을 해보자. 이렇게 1번, 11번이 깜빡이 막권인데, 자, 이왕이면 직전에 1700m에서 개발을 보였던 7번 글로벌뱅크 이 녀석을 놓고 11번, 1번, 9번 딱 세 마필 추천드리면서 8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8경주 1700m고요. 혼합 4등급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7번 니케스트리트 복승률 75%, 액톤파크의 자마 승급전에 1700m. 뭐 문제 없겠죠?
그렇죠. 워낙에 스피드가 뛰어나고요. 사실 직전 경주는 준비가 그렇게 썩 좋은 상태가 아니었어요. 공백도 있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6개월간의 공백이 무색할 정도로 물론 뭐 상대가 약했다고는 하지만 직선에서 여유 있는 스피드, 아주 멋진 탄력을 보여줬죠. 자, 폐활량이 워낙에 좋은 마필이고요. 또 액톤파크 자마답게 뚝심도 갖춘 마필입니다. 무엇보다 이번 경주는 견제 없이 선행을 간다는 거거든요. 초반 스타트부터 2코너 중반까지군요. 힘 하나 안 쓰고 선두를 리드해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 한 배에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이고 무엇보다 투지가 좋은 마필이니까 능력대로 이번 경주는 인정을 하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7번 니케스트리트는 이번 경주 우승을 하고 7월 15일 날 부산에서 펼쳐지는 1800m 오스급의 대상 경주에 내려간답니다. 뭐 제가 봤을 때도 내려가도 가능성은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어차피 3세 암말이고 이번 경주는 7번 니케스트리트를 놓고 2번 금노와 레이팅 49점에 주폭으로만 뛰는 마필입니다. 자, 4월 13일, 4월 14일 날 입상에 성공을 했고 직전 경주에는 또 57kg의 부담 중에 조금은 높죠. 하지만은 주폭감이 좋은 마필이고 3번 클린업 시크릿. 자, 직전 경주에 무난히 선두권에 나갔는데 마지막 끝걸음 여력은 그렇게 여유는 있지는 않았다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40주에서 포위평 마필, 뭐 이 녀석도 덩치가 좋기 때문에 아낄 이유는 없겠고 7번, 8번 에코골드. 왜 이역 기수에서 다비드로 바꿨을까요? 이 마필은 1300에서 맨날 될 것 같아. 간당 간당. 그러면서 매번 못 들어오자 이번에 다비드로 바꿔서 병합훈련까지 하면서 의지를 보여주고 이겨주마라는 발빠른 마필과 타이트하게 연일 병합훈련을 했습니다. 자, 직선주로의 끝걸음은 선행마 7번이 나간다라면 바로 때려 붙어서 마지막. 근데 다비드가 이렇게 또 용병기수 중에는 제일 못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아무래도 조금 좀 강단이 좀 부족하죠. 그게 좀 아쉬운데 아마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요번에는 좀 더 마방에서 통역을 통해서 다비드 기수에게 좀 빨리 강단 있게 말을 좀 몰아주라라는 주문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자, 최근에 두 번의 1300에서 인기만 끌고 아쉬움을 남겼는데 거리가 너무 늘어났다라고 뭐 더 좋을 수도 있고 또 늦게 올라가다 보면 앞선에서 끝날 수도 있는데 뭐 8번 에코골드까지 한번 노리면서 7번을 놓고 2번, 3번, 8번 딱 세 마리입니다. 다른 마필들은 뭐 일단 자격 미달이고 7번을 놓고 2번, 3번, 8번 중에서 공략을 하는 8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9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800m고요. 이번 경주는 5번 신의 명령. 이번 경주를 끝으로 7월 달에 펼쳐지는 오스급의 대상 경주에 나간다는 마필이고, 자, 12번 구통사도 지난주에 박태종이가 못 끌고 들어온 마필 그 마중물을 마지막에 멋진 끝걸음을 눈에 쓰간데 이번 경주는 5번, 12번 깜빡이 맞고는 강백호의 추천 마필은 아닙니다. 자, 이 녀석 두 마필을 모두 뒤로 돌리고 때리는 경주인데요. 자, 5번 신의 명령은 발음 빠르고 훈련도 잘했고 한센자마의 1800m에 드디어 검증 찬스가 맞았습니다. 부산에서 펼쳐지는 오크스배 대상 경주가 1800m거든요. 그거를 한번 미리 전초전이라고 생각을 하고 출전한 것 같은데 훈련 상태는 이상은 없습니다. 럭키 춘향과 뒷직선에서도 뭐 더 잘 나가는 걸음이고 12번 구통사도 이번 경주 56.5km. 이 마필은 직선에서 맨날 안으로 기대를 아꼈기 때문에 지금 제대로 못했는데 이번에 눈했어. 하지만 5번 12번 맞고는 뒤로 돌리고 때린다라면 강백호가 뭘 놓고 때릴까요? 현장에서 마감 10분 전 어떤 놈을 놓고 때리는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면서 9경주 현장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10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200m고요. 혼합 3등급 강팀장의 마지막 끝장 승부처. 자, 이번 경주는 인기마의 접전 경주인데 승급전에 나서는 마필도 있고 또 상승세의 걸음을 보이는 마필도 있는데 좀 배당을 노리시나요?
예. 그렇죠. 이번 경주는 일단은 앞선 공략을 노릴 수 있는 마필들이 굉장히 많아요. 초반 페이스가 하이 페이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개를 꼼꼼히 체크하셔야 되고 또 전개도 전개지만 이번 경주는 사연 있는 마필이 있습니다. 이번 경주를 위해서 반드시 준비된 마필이 있기 때문에 그 마필 위주로 풀어간다면 멋진 끝장 승부의 진수를 만끽할 수 있다. 감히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일요경마의 중요성을 제가 잘 압니다. 토요일날 시원하게 마무리를 해서 이긴 자금만 갖고 일요일날 출근하실 수 있도록 9경주는 강백호 의원이, 10경주는 저 강팀장이 아주 멋진 마번으로 멋진 적중 반드시 일궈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했으니까요. 9경주는 강백호 의원, 10경주는 강팀장, 두 강씨의 멋진 승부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지난주에는 완전히 뭐 대승을 싹쓸이, 현장에서 완전히 뭐 싹쓸이를 하신 강 팀장께서 10경주 아주 메인 승부처인 만큼 꼭 동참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이번 주 토요 경마도 출전 두수는 많지 않고 조금 까다롭습니다. 아주 뭐 어디에 한 방 막권이다. 이거 그냥 한 방으로 다 때려 박아야 된다. 그런 마필들이 없기 때문에 현장에서 저희가 방송 추천드린 마필 잘 참고하셨다가 좋은 결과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고요. 강 팀장의 4경주, 10경주, 강백호의 6경주, 9경주 바쁘시더라도 현장 승부처 동참해 주신다면 적중으로 기쁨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만큼 좀 잘해 주십시오.
아유, 그래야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왜냐면 또 이 상승세를 올라갈 때 또 바람 불 때 연날리는 겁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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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예, 당연하죠.
자, 물 들어왔을 때 노져야 되고, 자, 그랬을 때, 자, 이번 주 토요경마도 한번 대승을 한번 만들어 주시길 바라면서, 자, 저희는 현장에서 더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laughs> 예, 예, 예.
감사합니다.